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이일 오월 둘째 주일 예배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공관복음 열아홉 번째 말씀으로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로 삼십사 절 말씀을 본문으로 정했습니다. 함께 읽을 본문으로 마가복음 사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절까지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삼킬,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에 속하는 마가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서 언급한 바 있는 문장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그렇죠? 씨를 자라게 하시는 분이 있죠. 오늘 본문은 두 개의 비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비유들은 씨 뿌리는 비유와 마찬가지로 모두 하나님 나라의 비유들이죠. 첫 번째 비유는 아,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 말씀 가운데 곡식이 자라는 과정에 대한 비유, 즉 하나님 나라가 자라는 과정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유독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음을 알 수 있겠죠. 두 번째 비유는 마가복음 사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절 말씀 가운데 그 유명한 겨자씨 비유죠. 즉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 한 알과 같이 비록 작아 보이지만 그 생명이 자라서 결실을 맺고 나무가 커져 그 그늘에 새들이 깃들일 만큼 성장하고 확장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자라는 과정은 우리가 쉽게 식별할 수 없죠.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 나라는 무럭무럭 자라 추수할 시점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성장과 결실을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비유로 가르치신 후에 혼자 계실 때에 그 모든 비유를 제자들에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가르치면서 예수님께서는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죠. 본문의 핵심이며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 한 알과 같습니다. 겨자씨는 비록 모든 씨보다 작지만 종국에는 결국에는 크게 자라서 그 그늘에 공중의 새들이 깃들일 만큼 성장하게 되죠. 이스라엘에서 겨자씨는 전통적으로 가장 작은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작지만 그 속에 생명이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생명을 자라게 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실 때 나름대로 큰 기대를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셨으니 이제 예수님께서 로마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회복하여 온 천하에 그의 영광을 선포할 큰 일을 곧 행하실 것으로 그들은 믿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끝까지 그 기대를 버리지 않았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결국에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시던 그 와중에도 그들은 서로 높은 자리에 앉겠다고 자리다툼을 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이죠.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예수님께 청하였죠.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서는 이 부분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그렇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하고 말씀하시면서 다시 한번 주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셨죠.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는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 절이죠. 이때 제자들은 주의 말씀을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정치적, 육신적으로 이해했던 거죠. 그래서 나머지 열 제자가 야고보와 요한에 대해 분이 여겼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후 승천하시기 직전까지도 그런 기대를 버리지 못했죠. 그들은 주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고 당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고 엉뚱한 질문을 던졌죠. 그들의 관심은 여전히 정치적, 육신적이었던 거죠. 이때 주님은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하고 냉정하게 말씀하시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복음 전파를 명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이 세상의 큰 영광을 언제나 볼 수 있을까 하며 노심초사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들은 어느 날 갑자기 큰 일이 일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오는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세상적 육신적으로 어느 하루 눈 깜짝할 사이에 횡재하듯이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아 보이지만 겨자씨와 같은 생명에서 시작되어 점점 자라게 되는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셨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쫓아다니면 어느 날 세상의 큰 부귀와 영화가 갑자기 다가올 것으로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을 따라 다녀보니까 그런 큰 영광은커녕 오히려 회당에서 쫓겨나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 의해 핍박을 받으며 친족들로부터 미쳤다는 소리를 듣는 그러한 형편이었죠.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녔지만 그들은 대부분 굶주리고 헐벗은 또한 병들고 소외된 계층이었을 뿐이었죠. 주께서 몇 가지 기적을 행하셨으나 제자들의 부귀, 영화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들이었죠. 모처럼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하자 예수님께서는 이를 피하여 혼자 산으로 떠나 버리셨습니다. 우리라면 어땠을까요? 바로 임금 되었겠죠? 그들의 여론을 얻어 바로 임금 되었겠죠. 우리의 교만은 주변의 여론으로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은 큰 기대를 갖고 예수님을 쫓았으나 제자들에게 있어서 세상의 큰 영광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게 아닌데 라고 다소 실망하면서 어쩌면 심히 위축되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겨자씨 비유와 함께 곡식이 자라는 과정에 대한 비유, 곧 하나님 나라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부지불식간에 자라는 과정에 대한 비유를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그들은 많은 것을 얻으려 했죠. 그러나 그들에게는 단지 예수 그리스도만 주어졌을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당시의 겨자씨 한 알처럼 작고 초라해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이 곧 천국의 씨앗이요 생명이며 보배라는 것을 알지 못했죠. 예수님의 생명의 씨가 이 땅에 뿌려지고 우리에게 주어질 때 우리가 천국의 생명으로 무럭무럭 자라서 큰 나무가 된다는 복음의 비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까지 모두 그 그늘에 깃들이게 될 만큼 크게 성장하게 된다는 하늘의 비밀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비록 작아 보이지만 큰 나무로 자라는 겨자씨 한 알에 숨겨져 있는 것을 그들은 깨닫지 못한 거죠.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 한 알 같은 예수님의 생명이 큰 나무로 열매 맺는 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화려한 외관이 아니라 겨자씨 한 알, 즉 예수의 생명, 복음의 말씀인 것이죠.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 볼까요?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혹시 우리가 예수의 생명 없이 또한 복음 없이 외관만 화려한 종교 생활의 껍데기를 붙들고 이 세상의 부귀와 영화 그리고 축복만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에게 과연 겨자씨 한 알 같은 예수의 생명이 있는지, 그 생명이 우리 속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자라고 있는지, 예수님 당시 제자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에게 있는 것이 행복이요 축복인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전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라가 우리 속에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우리와 우리의 믿음 공동체인 교회에 주어졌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그렇죠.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 한 알 같은 작은 생명으로 시작됩니다. 이 생명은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생명인 거죠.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는 모두 영적인 어린아이로 태어납니다. 따라서 약하고 불완전하며 실수 투성이죠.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나태하고 넘어지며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갑니다. 그러나 그 속에 생명이 있으므로 성도는 계속 자라면서 점차 우리 주님의 거룩한 모습을 닮게 되는 거죠. 이것이 복음의 생명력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지상의 교회는 모두 불완전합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때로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 거죠. 교회가 아니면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가 아니면 누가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겠습니까? 교회가 아니면 우리의 신앙은 자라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거스틴은 교회를 어머니로 섬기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길 자격이 없다고까지 말했죠. 여기에 교회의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영광은 건물의 화려함이나 성도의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죠. 비록 작고 초라해 보여도, 비록 불완전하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도 교회는 복음을 선포하고 생명을 전하는 영적 기관인 것입니다.
교회를 통하여 성도들의 믿음은 온전하게 자라가게 되죠. 예수님의 생명, 그리고 그 생명에 자라는 것, 그것이 교회의 영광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볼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그러므로 비록 작고 초라해 보이지만 성도들은 겨자씨 같은 예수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작고 고통스러운 현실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위대한 것은 작은 것, 특별히 작은 생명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죠. 전도서 구 장 사 절 볼까요? 모든 산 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그렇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렇죠. 예수 생명의 씨앗은 씨에서 싹으로, 싹에서 이삭으로, 이삭에서 곡식으로의 성장 과정을 밟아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단번에 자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씨앗이 자라 곡식으로 익어가는 과정을 우리는 쉽게 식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 나라는 무럭무럭 자라서 드디어 추수할 시점에 이르게 되는 거죠. 씨앗이 자라는 과정에서 그 씨는 죽음의 고통을 맛보게 됩니다. 즉 생명을 얻기 위해 그 씨는 죽어야 하는 거죠. 여기 십자가의 비밀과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지 않으셨다면 여러분과 제 생명은 잉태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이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성장에는 반드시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중에는 여러 가지 고통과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미래가 있습니다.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씨가 자라 크게 결실할 것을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기 때문이죠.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로 칠 절 볼까요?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누군가 씨를 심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냥 두면 잡초는 자라지만 곡식은 자라지 않습니다.
곡식은 자라지 못하죠. 인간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복음의 씨가 뿌려지지 않으면 결코 예수의 생명이 자랄 수 없는 것입니다. 씨를 심지만 우리가 자라게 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이 왜 복음을 거부하는지도 알지 못하겠죠. 상당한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왜 열매가 맺히지 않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의 역할은 그저 복음의 씨, 예수 생명의 씨를 뿌리고 물 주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심고 인내로서 그 결과를 기다리는 것이죠. 문제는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문제죠. 믿음이 없으므로 우리는 게으르고 나태해져서 복음의 씨를 뿌리지 못하고 있고 뿌리지 않고 있는 거죠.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볼까요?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그렇죠. 겨자씨는 점점 커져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크게 자라게 됩니다. 즉 자신이 자랄 뿐 아니라 이웃에게 축복이 되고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성도들과 교회의 역할이 있는 것이죠. 우리의 비전은 이 나라와 역사와 인류 앞에 진정한 복음이 되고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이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열매와 결실로 이 세상을 바꾸기 원하십니다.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한 교회와 성도 되기 원하십니다. 본문 말씀 가운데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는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죠. 들을 귀가 있는 자만 듣게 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다만 예수님께서는 혼자 계실 때 그 모든 비유를 제자들에게 해석해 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성경을 해석해야 된다는 거죠. 어려운 것은 예수님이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마무리하는데요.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열두 제자, 비록 겨자씨 한 알처럼 작고 초라해 보였지만 그 씨, 예수 생명의 씨로 오늘 우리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거대한 세속 문화 가운데 우리는 때로 위축되고 또 왜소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열두 제자들도 그렇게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 있죠. 작은 겨자씨 한 알이 큰 나무로 자라듯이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복음이 온 세상을 이기고 정복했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로 육 절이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봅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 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지금 이 시간 우리 삶의 결단을 요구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트리니티미라클교회 모든 권속들과 세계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겨자씨 하나 후불면 날아가 버려 있는지 없는지 잘 보이지도 않아. 하지만 그 안에 커다란 나무가 있어. 하지만 그 안에 꿈틀대는 생명이 있어. 하지만 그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어. 사라지지 않고 시간이 흘러서 때가 되면 반드시 너를 드러내리. 사방이 막히고 길이 멀어 보여도 그의 손이 반드시 그의 일을 마치리라. 겨자씨 하나 새가 먹기도 불편한 밟으려 해봐도 잘 부서지지도 않아. 하지만 그 안에 우리의 소망이 있어. 하지만 그 안에 놀라운 능력이 있어. 하지만 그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어.
사라지지 않고 시간이 흘러서 때가 되면 반드시 너를 드러내리. 사방이 막히고 길이 멀어 보여도 그의 손에 반드시 그의 일을 마치리라. 그 씨앗이 지금 내 맘에, 그 씨앗이 우리 마음에, 그 씨앗이 지금 이 땅에 뿌려지고 있어. 그 씨앗이 지금 내 맘에, 그 씨앗이 우리 마음에, 그 씨앗이 세상 가운데 자라나고 있어. 주저앉지 말고 그의 손을 붙잡아, 그의 손에 반드시 너를 세우리니. 먹힐 수도 없고 부서질 수도 없는 힘이 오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니까.